그럼 뭐 6개월 못 하겠습니까? <laughs> 거의 세 달이죠, 세 달. 세 달인데 뭐 거뜬하게 하는 거죠. 아, 음식. 이야. 약간 다른 얘기인데요. 아, 이런 거 있더라고요. 우리은행. 우리은행, 예. 우리은행, 네, 우리은행 11% 이자. 이거 보니까, 아, 이거 정말, 오, 11% 주는데요. 네. 우리은행 적금 금리 연 11%, 데일리 워킹 적금 받게 되는 이자는 해가지고 연 11%인데요. 네, 재밌는 게, 예, 6개월 동안 하루에 10,000보씩 걸어야 돼요. <laughs> 네, 대단하지 않나요? 상품을 만든 사람도 정말 대단합니다. 데일리 미션 3단계만 <laughs> 완료하면 오늘은 연 11%, 예, 매일 자동 적립 가능. 입금하고 만보에 만보 걷고 성공 버튼을 이제 걷는데 이걸 6개월 동안 하는 것 같아요. 여기 기본금리는 1%인데요. 우대금리가 10%예요. 근데 성공해야 돼요. 매일 넣는 금액은 최대 1만원까지 가능합니다. 뭐야? <laughs> 10,000원밖에 안 된다는 얘기네. 예. 그렇게 하면 매달 30만원까지 적금할 수 있습니다. 가입기간은 6개월입니다. 그럼 뭐 나쁘진 않네요. 매달 30만원인데 가입기간은 6개월. 근데 뭐 몇 년 동안 예치가 되는 건지 그거는 잘 모르겠는데 금액은 크지가 않군요. 매달 30만원밖에 안 되고 6개월이면 얼마예요? 6, 3, 6, 6, 3, 18, 180만원? 아이, 얼마 안 되네. 1억 8천만원까지 넣을 수 있으면 내가 한번 해보려 했는데 안 되겠네. 예. 저는 이거 할 수 있겠더라고요. <laughs> 솔직히 이거 일반인은 거의 불가능하다고 보시면 됩니다. 6개월 동안 매일 만보를 걷는다는 거는 제가 볼 때는 거의 한 100명 중에 1명 정도 되지 않을까 싶고요. 1억 넣을 수 있으면 다른 사람도 하겠죠. 근데 뭐 돈이 얼마 안 되네. 안 하려고요. <laughs> 네. 아, 이자가 48,000원이래요. 네, 굳이 하지 마시고요. 본인의 일을 열심히 하시기 바랍니다. 아, 이거 그러네요. 아, 안타깝네. 그래도 연 11%라 좋긴 한데 돈이 얼마 안 되네. 5만원도 안 되는 금액이라 그렇습니다. 저는 자신하는 건 아닌데요. 가능할 것 같더라고요. 지금 이렇게 하고 있잖아요. <laughs> 87일 동안 매일 하고 있잖아요. 그럼 뭐 6개월 못 하겠습니까? <laughs> 거의 세 달이죠, 세 달. 세 달인데 뭐 거뜬하게 하는 거죠. 아, 네. 이율은 엄청 센데 이자가 5만원도 안 된다는 사실. 예, 충격적입니다. 예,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 좋아요, 구독, 알림 설정. 리질리언스 바뀌었습니다. 음식. 이야.